엠엔리빙의 모바일 관리자 화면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엠엔리빙은 기본적으로 최고 관리자 페이지가 적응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피씨나 탭의 경우에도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모바일의 경우에도 일정하게 반응, 확인해서 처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처리가 되는데요. 이렇게 보면 주문이나 이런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약간 불편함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간편하게 모바일에서도 관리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엠엔리빙의 모바일 사이트에 접속을 해서 입점업체로 로그인을 하게 되면 하단에 여기 보시면 파트너 센터 바로 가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동 중이시거나 긴급하게 처리가 필요한 사항들에 대해서는 처리를 하실 수 있도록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파트너 센터에 가면 주문에 대한 내용 조회를 하실 수가 있고요. 이 주문에 대해서 수정에 들어가서 이렇게 배송 상태를 설정하거나 송장 번호를 등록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품 관리에 들어가서 상품에 대해서도 이렇게 수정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수정을 하면 노출을 관리해야 될 필요가 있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잘못된 정보 또는 가격이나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민감한 부분인데요. 그래서 긴급하게 처리해야 되는 가격이 변경이 일어난다든지 할 경우에 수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옵션의 경우에는 모바일에선 처리하기가 한계가 있으므로 수정 위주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토어 정보관리도 관리하실 필요가 있으실 상황이 있습니다. 이 경우에도 이런 어떤 이미지라든지 홍보 문구라든지 이런 거를 모바일에서 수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파트너 공지사항도 확인하실 필요가 있으신데요. 그러니까 세금계산서 발행이나 이런 부분들이 고지가 오면 내용을 확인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확인을 하시고 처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소비자의 상품 문의가 들어오는 경우 이 소비자의 상품 문의에 답변을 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동 중이거나 긴급하게 처리할 사항이 필요하신 경우에는 이 파트너 센터에 오셔서 주문 배송 관리, 상품 관리, 그 다음에 스토어 정보 관리, 공지사항 확인하시고 상품 문의에 답변도 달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